식을 정리해보면은 262번 문제가 지금 경기고 문제인데 어떻게 나와 있냐면은 x에 대한 다항식이 하나 주어져 있기를 x의 세제곱에 플러스 a-2 거기에다가 x의 제곱 그 다음에 더하기 3-2ax 3-2ax 거기에 빼기 6 이렇게 된 거야. 자, 이것을 모든 계수가 정수인 다항식으로 인수분해할 때 서로 다른 1차식의 인수의 계수를 NA라고 한대. 1차식의 계수를 NA. 자, 그러면 만약에 얘가 N0을 먼저 물어봤거든? 얘가 1이냐고 물어봤어. 그러면은 A가 0일 때니까 0을 갖다 넣어주면 x의 세제곱에 플러스 a에다가 0 넣은 거야. 그러면은 마이너스 2x의 제곱에 플러스 3x 빼기 6이지. 그럼 얘가 뭘로 인수분해 되는지를 찾아볼 거거든? 자, 그럼 x에다가 내가 2를 넣어볼까? x에다가 2를 갖다 넣어주면 얼마가 되나 볼게. 2 넣어주니까 얘가 8. 그지? 얘가 8. 그러면 얘가 4, 2, 8. 그럼 플러스 6, 마이너스 6이니까 0 되는 거 맞지? 그러면 얘가 이제 얘가 인수분해를 다시 한번 해보면 2 넣었을 때 0이니까 x 빼기 2로 인수분해가 돼야 되잖아. 맞지? 그러면 3차항 계수가 1이니까 x의 제곱 들어가야지. X의 세제곱. 그 다음 얘가 마이너스 2x제곱 뭐 끝났네. 그 다음 상수항만 맞춰주면 될 거 아니야? 상수항이 마이너스 6이 돼야 되니까 플러스 3 들어가면 되지. 얘가 더 이상 인수분해가 안 되지. 계수가 정수라고 했단 말이야. 자, 그러면 얘가 1차식 한 개 있는 거 보여? 1차식 한 개 있으니까 얘가 1인 게 그래서 기역이 맞는 거지. 맞지? 1차식의 계수를 NA라고 했잖아. 1차식의 계수 한 개 있잖아. 근데 얘가 인수분해를 한번 해보면 여기다가 x에다가 마이너스 2를 한번 갖다 넣어봐. 플러스 2, 플러스 1 넣어보자. 얘처럼. 그럼 x에다가 2를 갖다 넣어주니까 얘가 8, 그 다음에 플러스 4a에 빼기 8, 그 다음 플러스 6, 마이너스 4a 빼기 6이거든? 이거 계산하면은 얘랑 얘랑 없어지고 얘랑 얘랑 없어지고 얘랑 얘랑 없어지면서 0이 나와. 그러니까 2 넣으면 0이 나와. 그럼 얘가 무조건 인수분해가 뭘로 돼야 되냐면 x 빼기 2로 인수분해가 돼야 돼. 무조건. 2 넣었을 때 0 되니까 인수정리 활용. 자, 그러면 3차항 계수가 1인 거니까 x의 제곱 붙이고 마이너스 2x제곱인데 마이너스 2x제곱 있고 ax 제곱 만들려면은 플러스 ax가 있어야 마이너스 2x제곱 ax제곱 얘가 나오고 상수항 마이너스 6이 되려면 플러스 3 이런 식인 거야 얘가. 그러니까 얘를 인수분해하면 얘가 된 거야. 그럼 미음 봐볼래? NA가 뭐라고 된 거야? 1 이상이네. 아니 맞잖아. 봐봐. 이게 무조건 x 빼기 2라는 1차식을 무조건 인수분해 되잖아. 그럼 1차식이 무조건 하나 이상은 나와야지. 1차식이 한 개 이상인 거니까 a 값이 얘가 어떤 숫자가 들어가든지 간에 1차식이 한 개 이상은 있을 거니까 함수값이 얘가 1 이상은 되겠지.
그러니까 얘 맞는 거야. 디귿. 이렇게 한 개 이상 있잖아, 항상. x 빼기 2라는 1차식이 한 개 나왔잖아. 자, 그 다음에 NA가 이번에는 뭐가 되라고 했어? 함수값이 얘가 3이 되도록 하는 A 값들의 합이 0이네. 그러니까 1차식이 몇 개로 인수분해가 돼야 돼, 얘가? 3개. 그러면 1차식이 얘가 3개가 되려면 생각을 해봐. 얘가 한 개 있으니까 얘가 두 개의 1차식으로 인수분해가 돼야 되지. 계수가 정수가 되면서. 그럼 상수항이 3이니까 3하고 1, 이거 두 개 더한 게 A가 돼야 되지. 그럼 이렇게 되려면은 A가 4가 되면 되잖아. 그럼 A가 4면은 얘가 뭘로 인수분해 된 거야? X 빼기 2, x 플러스 3, x 플러스 1로 인수분해가 돼야지. 그럼 1차식 3개로 인수분해가 된 거지. 자, 그 다음에 그렇게 되는 A 값이 4인 거야. 그 다음 또 뭐 있어? 이거 두 개 곱한 게 3이어야 되잖아. 그럼 곱한 게 3이 되는 숫자가 또 뭐가 있지? 마이너스 3하고 마이너스 1이 있잖아. 그럼 이거 두 개 더한 게 A가 돼야 되니까 A가 얼마가 돼야 되지? A가 마이너스 4가 돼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 얘가 인수분해하면 이건 어떻게 된다는 거야? X 빼기 2, x 빼기 3, x 빼기 1로 1차식 3개로 인수분해가 된 거잖아. 그럼 그렇게 되는 a 값이 마이너스 4하고 4가 있는 거지? 그 a 값들의 합이 0이냐고 물어봤으니까 맞는 거지. 4하고 마이너스 4를 더하면 0일 테니까. 그래서 디귿이 맞는 거지. 이렇게 정리한 거야. 그죠? <laughs> 정리해보세요. 이건 조금 쉽지는 않았겠다. 그죠? 정리해보시고.